예, 안녕하세요. 예, 서초동 인근에 있는 법무법인 천명에서 근무하는 이재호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상담 전화를 받았습니다. 받은 것 중에서 이거는 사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서 오늘 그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뭐 한 11년 정도 그 위력을 하고 상속을 전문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 예, 어떻게 된 거냐면 아버지가 계십니다. 예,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시죠. 예, 어머니가 계십니다. 여기에서 자녀가 이렇게 자녀 1, 자녀 2가 있습니다. 뭐 더 많을 수도 있고요. 근데 어머니가 사망을 하시게 됐죠. 또는 뭐 이혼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아버님이 새어머니를 맡습니다. 이 사이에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아버님이 연세가 드시니까 치매가 오기 시작합니다. 예. 경도에, 경도입니다. 보통 치매는 0점에서 30점까지 있습니다. 보통 이제 20점부터 10점까지를 여기 경도, 점점 내려갑니다. 그래서 중증, 10점 내외면 거의 중증이라고 봅니다. 이건 뭐 사람 알아보지도 못하고 대소변도 가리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MMSE입니다. 통상 하는 MMSE입니다. 네, 치매가 걸리신 상태에서 이 계모가, 새어머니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증여를 받아갑니다. 증여를 받아갑니다. 또는 유언공증을 합니다. 유언을 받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자녀들은 어떻게 할 거냐는 얘기죠. 이 자녀들은 아버님이 치매가 옵니다. 그래서 새어머니가 재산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경우는 딱 한 가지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이 경도 치매라면 한정 후견을 넣습니다. 이 한정 후견이 옛날로 치면 한정치산자입니다. 예, 한정치산자. 그러니까 아버님의 인지능력이 완전히 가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장애가 있다. 예, 장애가 있는 겁니다. 이럴 때 한정 후견을 신청합니다. 만약에 중증이다. 뭐 대소변도 못 가리거나 뭐 자녀들을 알아보지도 못할 정도면 당연히 이건 성년 후견입니다. 예. 이건 옛날로 치면 금치산입니다. 금치산.
모든 이제 그 행위 능력을 뺏는 겁니다. 법률상 만약에 성년 후견이 결정이 되면 어떤 법률적 권리도 행사를 못합니다. 후견이 대신합니다. 그럼 이 아버님은 아무것도 못하죠. 한정 후견을 신청을 합니다. 물론 경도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마저 안 하면 다 넘어갑니다. 물론 아버님이 사망한 이후에 이 행위가 무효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나중에 무효라고 주장을 하려면 이거를 입증을 해야 됩니다. 입증을. 어떻게 입증을 하느냐? 진료기록 감정을 합니다. 그때는. 아버님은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안 계시거든요. 그럼 그 당시에 진료기록, 병원 기록을 갖다가 감정을 합니다. 근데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더구나 병원은 10년만 보관합니다. 자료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생존해 계실 때 한정 후견을 넣으면 훨씬 아버님에 대한 그 정신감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 치매라는 것이 회복이 안 됩니다. 이거는. 치매는 아시겠지만 뇌세포가 파괴되는 거기 때문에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악화만 됩니다. 이게 악화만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 아버님의 재산을 보호할 목적으로 이 한정 후견에 대해서 승인을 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아버님이 새어머니한테 그 치매 상태에서 재산이 넘어간다 그러면 한정 후견을 신청하는 게 맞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물론 뭐 이제 이런 소송이 이루어지면은 아버님이 법정에 나와가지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새어머니가 이제 나중에 궁지에 몰리면 자기가 뭐 후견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결국 이 자녀분들이 아니 아버지 재산을 무단으로 가져간 새어머니가 어떻게 후견이 될 수 있느냐 다투게 되면 후견인은 변호사가 됩니다. 법원에서 지정을 해줍니다. 변호사. 변호사가 재산을 관리합니다. 이거 아버님 재산을. 아버님 재산을 관리하게 되고, 아버님이 생전에 그 아버님의 재산은 이 후견인이 아버님을 위해서만 사용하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후견 관계는 종료되고 상속으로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새어머니가 증여받은 거는 새어머니의 상속분에서 공제됩니다. 따라서 오늘 전화하시는 분은 이거를 다시 이렇게 반환시킬 수 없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뭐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이 변호사가 소송을 해야 되고 후견인이 소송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고, 두 번째는 이 꼭 증여가 무효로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증여를 냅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분에서 공제되거든요. 그만큼 덜 받아갑니다. 받아간 만큼. 예, 증여를 받았기 때문에 상속에서 공제되니까 굳이 증여를 다시 뭐 상당한 거액이다, 재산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이름은 모르겠지만 전체 재산에서 자녀가 2명이고 여기 새어머니 계시면 7분의 3입니다. 새어머니 지분이. 7분의 3을 초과하지 않는다면, 미달이라면 굳이 소송할 필요 없습니다. 반환받을 필요 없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버님이 계시는데, 예, 새어머니가 있습니다. 근데 아버님이, 예, 치매가 걸리셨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새어머니가, 예, 재산을 가져갑니다. 이런 경우는, 예, 한정후견입니다. 예. 한정후견을 신청하셔서, 예, 더 이상의 재산이 그 일로 넘어가는 것을 이렇게 차단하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재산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예, 상속으로 갑니다. 상속으로 가서 거기서 이 증여받은 거 공제하고 여기서는 나머지 받은 게 없다면 자기 원래 상속분대로, 예, 분할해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예. 놔두면 이제 뭐 다 가져가고 유류분밖에 안 남겠죠. 절반. 예. 자, 오늘은 이 치매인 아버님의 재산을, 예, 새어머니가 가져갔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예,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건 전화하셔도 됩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